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최고의 경주가 시작된다. 2019 코리아컵 and 코리아 스프린트 총상금 20억의 경마 국가대항전. 9월 8일 일요일 서울 경마공원에서 펼쳐지는 최고의 경주 2019 코리아컵.
자, 코컵의 출전표부터 한번 보시죠. 자, 코컵에 모두 11마리가 등록을 했습니다. 외국말이 모두 4마리가 출전을 하게 됩니다. 론 세일러, 하비 월뱅어, 글로리어스 아티스트, 그리고 엠베서더리얼 이렇게 4마리가 출전을 하게 되는데 외국말 중에서 가장 높은 rating을 가지고 있는 rating 112의 론 세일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론 세일러는 서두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미 미국에서 벌어들인 상금이 120만 달러입니다. 미국은 사실 경주 상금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100만 불이 넘었다면 이게 대단한 상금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미국 삼관경주를 노리고 그 말을 관리했단 말이거든요. 2016년부터 지금까지 들어온 그 외국말 중에서 아마 그레이드 경주 경험이 가장 많은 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고, 2017년도 크리솔라이트가 그때 당시만 해도 rating 112로 상당히 그때도 주목받았었는데 그 이상급의 말이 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자, 5월에 있었던 G1 경주입니다. 골드컵 경주, 2000m 경주였는데, 네.
돌콩하고 비슷하게 뛰어요. 맨 뒤에 있다가 마지막에 추입하는 그런 그 모습을 보이는데, 요 경주에서 우승하면은 11월에 개최되는 브리더스컵 클래식에 그냥 뛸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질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경주고요.
브리더스컵. 네, 네.
G1에서 3위를 했다는 얘기는 거의 top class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코리아컵의 외국말 섭외에는 사활을 걸었습니다. 이 말이 빠지면 안 된다.
아, 그렇군요. 자, 이어서 살펴볼 말입니다. 하비 월뱅어, 이름이 되게 특이한 말인데 역시 미국에서 출전을 하는 말입니다. 3살짜리 말이라는 점.
3세고요.
네.
지금 코리아컵에 3세가 지금 뛰는 건 아마 이번이 처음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아쉽게도 2월에 그 홀리불 스테이크스 우승을 한 이후에 성적이 계속 나빠서 아쉽지만 3관 경주 도전은 이제 포기를 하고,
자, 이 홀리불 스테이크스에서 우승하면 3관 경주 다 꿈을 꾸게 되는 그런 경주잖아요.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그 예선 경주예요. 그래서 3관 경주는 계속 예선 경주, 대상 경주의 그 누적 점수를 따져서 그 출전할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네.
근데 아쉽게 요 우승을 하고 나서 이제 그 성적이 나빠서 도전을 하지 못했지만 안쪽에서 추입하면서 그 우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때까지만 해도 아마 조교사나 마주나 아마 기대가 컸을 겁니다.
자, 이어서 살펴볼 말입니다. 글로리어스 아티스트라는 말이 코리아컵에 출전을 하는 홍콩 말인데요. 글로리어스 아티스트는 rating 92입니다. rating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낮지만 15번의 경주에서 3번의 우승과 2번의 준우승. 그리고 홍콩에서는 이제 보통 외국에서 많이 수입을 대부분 뛰던 말들 수입을 하니까요. 영국에서 수입이 된 말입니다.
10번, 예. 그 홍콩에서는 이 전천후 주로의 그 대상 경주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rating이 91로 낮지만 지금 전천후 주로에서 지금 7번을 15전 중에 홍콩에서 7번 뛰어서 3승, 2위 2번, 3위 1번. 전천후 요 말 역시 전천후 주로 인조주로에 특화된 말이고요. 그래서 추입하는 경주 스타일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자, 카페테리아 핸디캡 2등급 경주인데요. 지금 분홍색 모자, 팔에 하트 모양이 있는 마주보기입니다.
지금 주로가 지금 물기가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모래주로는 비가 오고 다습하면 주로가 빨라집니다.
네.
하지만 그 저기 이제 인조주로 all-weather track은 진흙 성분이 상당히 많아요. 찐득찐득하다 그럴까요? 주로가. 그래서 기록이 좀 늦어지는데도 불구하고 1분 38초 82, 아주 굉장히 빠른 기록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네.
홍콩이 사실 외국인 조교사 비율이 한 60, 70% 되고 로컬 조교사가 30, 40% 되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까지 순식간에 랭킹을 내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냈고, 또 홍콩 조교사들의 특징이 한번 랭킹을 내서 이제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으면 말들을 외국으로 보내서 또 이제 객관적으로 자기 능력과 자기 말을 인정받는 절차 중에 하나로 지금 코리아 컵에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자, 이 마지막으로 엠베세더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서 출전을 하고 있는 말인데 국제 rating은 104입니다. 13번의 경주에서 3번의 우승을 차지를 했고, 자, 영국 역시 잔디주로가 주인데 여기에서도 인조주로에서 성적을 냈던 말이네요.
이제 아시겠지만 이게 미국에서 생산돼서 영국으로 넘어간 말인데, 미국은 유럽하고 좀 다르게 그 dirt 성향의 혈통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말도 그 혈통을 이어받아서 그 영국에서 인조주로에서 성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잔디주로는 성적이 굉장히 나빴고요. 2주 전에 이제 경주에 뛰었는데 1600m 인조주로, 전천주로 뛰었어요. 무려 부담 중량이 63.5kg.
와우. 그 영국 현지에서 굉장히 이 능력이 인정받는 말이라는 거네요.
일단은 그 영국에서 인조주로 rating이 533도가 지금 매겨져 있는데 랭킹이 11위입니다.
네.
상위권의 말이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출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2016년 코리아컵에 솔라 다이어티라는 말을 출전을 시켰던 조교사고요. 그 말 마지막으로 조교했을 때 이 말 상태 좋고 절대 자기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믿는다면서 영국의 그 뉴마켓 마방을 출발한 말입니다.
자, 여기에 대항하는 한국의 말들 올해 그야말로 이거 자신만만 저는 너무 기대가 돼요. 자, 바로 이제 한국의 기적 같은 그런 기쁨을 안겨줬던 돌콩이 출전을 하고 있고, 여기에 최근 떠오른 강자죠. 문학지프, 그리고 최근 조금씩 조금씩 또 안정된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 청담도끼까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현재 국내 rating도 가장 높고 최근 성적도 좋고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 중에선 가장 우승에 근접한 말이고요.
네.
제가 보기에는 론세일러가 가장 그 객관적인 전력상 유력해 보고요. 그 다음에 돌콩이 아닐까.
자, 돌콩 빅터 하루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부산광역시장배 경주에 도전을 했었습니다. 이때 뉴 레전드도 이번에 이제 출전을 하는데 뉴 레전드도 상당히 앞쪽에서 버티는 모습이 상당히 좋았죠.
좋았었. 예, 앞쪽에서 그 이때까지만 해도 아마 문학치프가 우승을 하고 뉴질랜드가 2위를 하면서 끝나지 않을까 했는데 마지막에 그 두바이에서 보여줬던 그 막강한 추입력을 보이면서 짜릿한 우승을 했는데 빅토아로 기수가 이제 기승해서 우승했는데
네.
그 한국의 역사상 최초로 두바이 월드컵까지 뛰었던 말이고, 두바이에서 그 한 8마신 차로 우승할 때 두바이 현지 관계자들은 아니 이건 무슨 그 미국의 전설적인 시크리테리엇이 나왔냐라고 얘기할 정도로 폭발적인 그 추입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작년에 2위에 그쳤던 그 아쉬움을 올해 한번 최소한 폭을 좁히거나, 그러니까 착차를 좁히거나 아니면 우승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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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담도끼는 어떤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최근 두 번 경주가 다 출발하면서 다 삐끗해가지고 성적이 안 나온 그런 경우였거든요. 그래서 출발 번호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 출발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느냐.
네.
그게 청담도끼가 예전에 그런 강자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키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올해 이번에 오는 기수 중에 무려 <clears throat> 5,000승에 가까운 기수란 기수가 있다면서요.
아, 아니, 예, 5,000승에 가까운 기승이 있고 그 3만 전, 3만 1,000전 정도를 했는데 4천 그 중에 예, 우승을 한 4,800승, 2위를 4,400회, 3위를 4,000 약 100회.
3만 1,000전을 했는데 5,000승을 한 거예요. 와우. 이분은 한 100년 말 타셨나요?
이대로 보면 <laughs> 네, 이 다 합쳐 보면은 도대체 3만 1,000번을 뛰었는데 한 13,000, 4,000번, 거의 절반에 가까운 거를 3위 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laughs> 누굽니까? 어떤 말을 타는
그 컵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론세일러를 이 기수가 타고, 예, 게라드 멜라콘.
론세일러. 이름이 뭔가요? 이름이. 게라드 멜라콘.
네.
게라드 멜라콘. 론세일러. 또 이 말, 다른 말도 타나요?
그리고 스프린트에서 패스트 파스도 이 기수가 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홍콩에서 오는 말 두 마리도 직전 시즌에서 4위를 랭킹했습니다. 그러니까 홍콩에서 올 수 있는 로컬 조교사, 로컬 기수로는 지금 top level들이 지금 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9월 8일 열흘 남았습니다. 모두 다 한마음으로 한뜻으로 경마에는 정말 이제 그 베팅이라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다 같이 응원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그러나 그날만은 우리 모두 태극기 들고 응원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날까지 좀 출전하는 모든 말들에 대한 면면도 좀 재미있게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코리아컵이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을 저희 방송에서도 좀 밀착을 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9월 5일이죠. 9월 5일에 출발번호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출발번호 추첨 행사가 오전 10시 반부터 열리게 되는데 이 출발번호 추첨 행사도 여러분께 유튜브 라이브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5일 10시 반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 코리아컵까지 남은 열흘 동안 여러분들도 재미있는 그런 경주 분석 그리고 코리아컵에 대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긴 시간 함께 했는데 아직도 좀 아쉽긴 합니다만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